단당류와 이당류에 이어서 소당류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당류는 당이 3개 이상 10개 이하가 결합된 당이고 대표적인 종류로는 올리고당이 있습니다. 3개 이상이라고는 하지만 보통은 이제 2개 이상도 소당류에 포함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제과제빵 공부할 때 2개 이상 같이 포함시켜버리면 이걸 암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당류와 조금은 구분을 지어야 암기하시고 이해하시기 편하기 때문에 아, 소당류는 3개 이상 10개 이하의 당들이 연결된 구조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다당류, 마늘 다짜죠. 단당류가 10개 이상 결합한 고분자 화합물로 이제 보통은 수백 개, 수천 개를 포함하는 걸 다당류라고 하는데 10개 이상도 다당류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다당류는 당이 10개 이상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종류로는 전분, 섬유소, 셀룰로스라고도 하고 펙틴, 이눌린, 덱스트린, 글리코겐, 한천 등이 있다. 연습 문제 바로 보시면 다당류에 속하는 것은 이눌린 아까 봤지만 기억 안 나죠. 모르겠는데 그래도 우리가 맥아당, 포도당, 설탕을 확실하게 압니다. 그쵸? 맥아당은 이당류, 포도당은 단당류, 설탕은 이당류. 이것만 확실하게 알아도 내가 처음 보는 생소한 단어들을 아, 이건 다당류구나 라고 찍어낼 수가 있겠죠. 자, 전분. 자, 전분은 다른 말로 녹말이라고도 하고요. 식물계의 중요한 저장 탄수화물입니다. 전분의 구조를 살펴보면 아밀로스와 아밀로펙틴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전분 속의 아밀로스는요, 직쇄 구조예요. 당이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해서 직쇄 구조다. 이걸 직선 배열, 알파 14 결합이라 하고요. 아밀로펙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이 직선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가지처럼 뻗어 있다 해서 요거를 측쇄 구조라고 하고 알파 14 결합 포함되어 있고 알파 16 결합도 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밀로스 직쇄 구조, 직선 배열 알파 14 결합, 아밀로펙틴 측쇄 구조, 알파 14 결합, 알파 16 결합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아밀로스를 요오드 용액을 떨어뜨려 봤더니 청색 반응을 하고 아밀로펙틴은 적자색 반응을 한다더라. 그리고 전분 속에 아밀로스는요, 20% 들어있고 아밀로펙틴은 80% 들어있는데 찹쌀과 찰옥수수는 100% 들어있다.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아밀로펙틴이 100% 구성하는 것은 하고 1번 옥수수 가루 나오면 이거 찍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왜? 옥수수는요, 찰옥수수와 매옥수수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오직 찰옥수수라는 말이 있어야지 100%지 그냥 옥수수라고 하면은 100%가 아닙니다. 찰옥수수가 100%입니다. 자, 그리고 노화. 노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얘가 딱딱해지는 거죠. 이제 식어서 딱딱해지는 걸 노화라고 하는데 아밀로스가 들어있으면 노화가 빠르고 아밀로펙틴이 들어있으면 노화가 느리다. 예를 들었을 때 가래떡과 찹쌀떡을 비교했을 때 이 두 개를 실온에다가 방치를 했어요. 그랬더니 찹쌀떡보다 가래떡이 더 딱딱해졌더라. 아밀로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반대로 아밀로펙틴이 100% 들어있는 찹쌀떡은 노화 속도가 가래떡에 비해 느렸다라는 내용입니다. 기억이 안 나면 예시를 생각해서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연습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밀로덱스트린의 요오드 반응. 어? 아밀로스와 아밀로펙틴은 알아도 아밀로덱스트린은 처음 보는데요. 네, 덱스트린이라고 하는 물질 자체가 전분이 효소나 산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분해되어 생기는 중간 생성 물질입니다. 즉, 전분이 이제 분해를 하죠. 분해하는 과정에서 얘가 전분이 포도당까지 분해하는 과정에 생기는 중간 생성물이 바로 아밀로덱스트린. 물론 아밀로덱스트린이 조금 더 가수분해가 되면 뭐 에리트로덱스트린, 아크로덱스트린, 덱스트린들이 점점 나오지만 처음 이제 전분에서 첫 단계로 분해되는 생성물은 아밀로덱스트린입니다. 이 덱스트린의 요오드 반응 색깔은 청남색. 이 덱스트린의 요오드 반응 색깔을 우리가 다 시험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이런 문제를 통해서 아, 이런 문제도 나오고 얘는 청남색이구나 라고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분의 호화와 노화가 나오는데 호화는 다른 말로 젤라틴화, 덱스트린화, 알파화라고도 하고요. 호화라고 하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쌀에 전분이 들어있죠. 쌀에 물을 붓고 전기 코드를 꽂아요. 밥솥에 넣고 전기 코드, 열을 가했더니 밥이 됩니다. 얘가 팽창을 합니다. 팽윤해서 되는 현상. 요걸 이제 호화예요. 즉 익는 겁니다. 익는 거. 전분은 수분 존재하에 온도가 높아지면 팽창되어 풀이 됩니다. 자, 수분이 존재하에요. 이 현상을 젤라틴화 또는 호화라고 하고, 이 호화는요, 무조건 온도가 60도다가 아니라 밀가루와 감자는 60도, 옥수수 전분은 80도에서 호화됩니다. 이 온도 외워주셔야 돼요. 자, 호화는 수분이 많을수록 그리고 pH가 높을수록 빨리 일어난다. 지금 밑줄 친 내용들 다 알아주셔야 되고요. 자, 반대로 노화는 퇴화라고 하고 베타화라고 합니다. 밥을 오랫동안 뒀더니 얘가 이제 다 식어버리고 딱딱해지죠, 결국은.
그걸 이제 노화라고 해요. 호화된 전분이 다시 생전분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현상인데 식품이 딱딱해지거나 거칠어지는 현상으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노화됐다고 해서 미생물이 변질된 건 아니에요. 미생물과의 변질과는 관련이 없고, 자, 그럼 노화는 언제부터 시작됩니까? 바로 오븐에서 나오자마자. 우리가 보통은 빵을 꺼내자마자 노화된다 생각 안 하죠. 그러나 오븐에서 꺼내자마자 찬바람을 닿는 순간부터 노화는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노화를 지연시키는 방법 뭐가 있을까? 냉동 저장, 유화제를 사용한다. 유화제가 들어가면 반죽을 좀 촉촉하게 해서 수분을 좀 잡아주기 때문에 노화가 지연된다. 밀봉을 한다. 양질의 재료 사용, 조금 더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고율 배합. 자, 고율 배합은 제과랑 제빵이 조금 다른데 제빵에서의 고율 배합은 설탕, 유지, 달걀이 흰 식빵 배합표보다 높은 거를 고율, 낮은 거를 저율이라고 하고요. 제과에서는 가루보다 설탕량의 많은 것을 고율이라고 하는데, 즉 설탕이 많을수록 노화가 지연된다라는 거죠. 설탕 속에는 수분 보유력, 수분을 잡아주는 수분 보유력이 있기 때문에 노화가 지연이 됩니다. 자, 그리고 당류 첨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과 같죠. 당이 들어가면은 수분을 잡아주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노화가 지연된다라는 내용인데, 그럼 냉동 저장은 뭔가요? 자, 빵을 나중에 먹기 위해서 우리가 냉동실에 넣을지 냉장고에 넣을지 정해야 되는데, 냉동실에 넣게 되면요, 얘가 노화가 되었긴 해도 먹었을 때 딱딱하거나 그런 건 없는 딱 먹기 좋은 상태의 빵이에요. 냉동실은 어때요? 엄청 춥기 때문에 동결시켜버립니다. 영하의 온도로 얘를 동결시켜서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잡아줍니다. 그러나 냉장고는 어때요? 너무 시원하기 때문에 이 수분들이 바깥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냉장고에서 보관한 빵을 전자레인지에 데폈을 때와 냉동실에서 나온 빵을 전자레인지에 데웠을 때 얘가 좀 더 촉촉하다. 왜? 수분이 아직 있기 때문에, 잡혀있는 수분이 있기 때문에 냉동실이 좋다라는 겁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노화를 지연시키는 방법은 냉동 저장. 반대로 시험 문제에 그러면 노화를 촉진시키는 온도는 노화 촉진 온도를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1번 0에서 10도, 2번 11에서 20도 쭉쭉 나오겠죠? 촉진 온도가 뭘까요? 바로 냉장 온도죠. 제가 말씀드렸죠. 냉장고는 시원해서 열을 뺏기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노화가 잘 되는 온도는 냉장 온도입니다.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잊지 마시고 기억하셔야 돼요. 노화를 촉진시키는 온도는 냉장 온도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연습 문제. 다음 중 호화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정답은 호화되면 소화되기 쉽고 맛이 좋아진다. 맞죠? 호화는 주로 단백질과 관련된 현상이다? 아닙니다. 호화는 냉장 온도에서 일어난다. 이건 아니죠. 이거 노화 얘기하는 거고요. 유화제를 사용하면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